그림 간거 아닌가요?
아직 안 갔어요. 기다리세요.
어, 차려?
네, 세컨 드라이버 치시는 우리 유용현 선생님. 세컨 샷 드라이버. 어떻게 오늘 잘 칠 예정이십니까?
아, 글쎄요. 뭐 뒷바람이 부니까 약간 가볍게 치면 올라가지 않을까.
아하, 알겠습니다. 기대하겠습니다.
아니, 맷?
이백오십 넘어요. 이백, 이백팔십.
아하.
아하, 이백팔십.
오비도 이상 됩니다. <laughs>
<laughs>
쳐도 되죠? 아, 쳐도 돼. 괜찮아. 아, 뒷바람 아니.
자, 세컨 드라이버 샷. 샷! 우와, good shot. 우와, <laughs> 올라갔다. 대박이 대박. Good shot.
바람이 안 바람은 바뀌어버렸네.
보셨죠? 세컨 드라이버 치신 분. 아, 대단해.